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학습된 그런 경험에 대한 토대겠죠. IMF 그리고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겪은 개미 투자자들이 이 저점이라 생각하고 많은 종목들의 지금 외국인의 매도 물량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분명 폭락의 또 다른 이름은 기회가 맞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를 잘 잡는 게 중요하겠죠. 아직까지 바닥은 어딘지 솔직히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무작정 그냥 주가는 내려가지 않습니다. 반등이 나와야 될 구간들은 정해져 있고 거기서의 버팀, 지지가 되는 상황이 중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대응이 중요한 겁니다. 분할 매수가 중요한 거고 바닥이라고 생각하면 투기보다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다분히 그냥 바닥이라고 몰빵을 해서 될 게 아니란 거죠. 충분한 이제 비중을 가지고 현금 보유를 어느 정도 한 상황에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분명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몰빵을 하고 지난 이 금융위기 IMF 때를 생각을 하면은 그 폭락 다음에는 항상 주가를 어느 정도 증시를 이전 상황과 똑같이 회복 또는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그런 또 폭락 뒤 폭등이 나왔어요. 폭등 뒤에는 또 폭락이 나오는 거죠. 일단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우리나라 가장 시총이 큰 기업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멈춰야 할 구간에 일단 내려왔고 멈춰섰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는 이제 바닥이 맞는지 확인 작업이 들어가야겠죠. 현재로서 모든 이 세계적인 코로나라든지 다분히 코로나 문제만은 아닐 거예요. 지금 원유에 대한 문제도 있고 국제유가 문제, 가격 문제죠. 그리고 지금 달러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실물 경제와 이 금융이 같이 지금 좀 위태위태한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지금까지 중국에서 시작되고 우리나라를 거쳐서 지금 유럽과 미국에 전파된 상황을 봤을 때 이 기간이 중요한 거죠. 일단은 중국도 어느 정도 지금 믿지는 못할 수치지만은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공장이라든지 가동률이 올라오고 있고, 우리나라도 일단은 확진자 수가 어느 정도 감소 추세에서 계속 일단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확산세가 한창 일어나고 있는 유럽이라든지 미국, 일단 다음 주가 고비가 될 것으로 일단은 보여집니다.
그리고 서서히 이제 안정권에 들어갈 때까지 이런 증시라든지 개별 종목 차트들이 현재 직면해 있는 그런 바닥이라고 생각되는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얼마나 버텨줄지가 관건이겠죠. 그러면 일단 지난주 봤던 종목들 한번 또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제 그리고 전날 본 종목들은 조금 제외하고 못 본 종목들, 그리고 한국알콜, 우정바이오 이런 종목도 제가 간간히 올려드렸죠. 자, 우선 에이치엘비는 지난 영상 똑같이 일단 큰 틀에서 봐야 돼요. 지금 현재로서는 단기 저항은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그냥 흐름의 상황만 보시면 되고, 4번 구간의 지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삼성전자도 2번 구간에서 멈췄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과연 이 폭락장에 대비해 가지고 저가 매수를 들어왔던 개인들이 과연 그 시간을 버틸 수가 있냐도 하나의 문제점이 되는 포인트예요. 내가 단기로 들어왔는지 장기로 들어왔는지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게 하루 이틀 만에 될 일은 아니고 한두 달 만에도 이루어질 가능성은 지금 작습니다. 지난 증시가 폭락했던 두 번의 시점들, 이 IMF 그리고 외환위기 때의 시점들을 보시면은 이 사태가 마무리되면은 분명 전고점 부근까지 다시 주가가 회복을 하거나 전고점을 일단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 못해도 고점 근처까지는 다시 간다는 거죠. 그래서 폭락 뒤에는 폭등이 나오고, 반대로 또 생각해 보실 그런 부분이 폭등 뒤에는 폭락이 나오는 거죠. 폭등 뒤에는 폭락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눈여겨볼 만한 그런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금요일 시장에서 일단은 시장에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고 또 그런 여러 가지의 학습 효과들이 이게 복합적으로 물리면서 한 가지 체크해 볼 만한 포인트가 삼성전자, 현대차 다분히 많이 계속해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종목을, 대표적인 종목이 있습니다. 그 외에 지금 인버스에 또 개인 투자자의 좀 많은 양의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지금. 자, 이게 조금 애매한 그런 이 개인 투자자들의 조금 그런 현상으로 보여집니다. 월요일 시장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미증시가 폭락을 또 한 차례 금요일 장에서 나오고 나서 추가 하락을 지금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일단 시장이 열려봐야겠지만은 현재 또 이게 지금 자리에 와서 지지를 확인해야 될 구간에 개인들은 하락으로 다시 배팅을 한다는 거죠.
자, 일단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시험대에 있습니다. 과연 이 구간을 지켜줄 수 있을지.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 같은 경우에도 4번 구간 지지를 계속해서 확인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죠. 17,400원에서 19,950원 구간. 자, 이 구간 무너진다면 만원까지 지금 이 그동안의 임상 3상에 대한 결과라든지 모든 성과는 관계없이 주가는 이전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형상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4번 구간에서는 에이치엘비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죠. 그런 자리라고. 지금의 에이치엘비 8만원에서 7만원대 무너진다면은 이전 가격대인 4만원대까지 5만원이 이탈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만큼 많은 하락을 겪으면서 주가는 일단 충분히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고 멈춰 서야 될 그런 자리에 왔다는 거죠. 자, 파워 같은 경우에도 호재 대비 지금 주가가 실망스러운 그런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지만 충분히 4번 구간에서의 지지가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1175원에서 1050원 구간. 그리고 SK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이탈하는 확실한 이 캔들이 나온 이후에 그 다음 구간에 들어와서 지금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주봉의 기준이기 때문에 일봉상으로는 이 캔들들의 모양이 2번 구간 대비해서 좀 힘들 수도 있지만은 주봉을 보세요. 주봉을 일단은 기준은 주봉입니다. 어디까지 저가를 형성할지는 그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이 라인에서의 지지와 저항의 관계를 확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뭐 다분히 뭐 이런 종목들 지금 수차례 그런 모습이 나오죠. 계속해서. 일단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단기 저항을 지금 제가 새롭게 그어 놓은 이 구간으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1번 구간과 2번 구간. 1번 구간은 73,500원에서 73,000원 구간이에요. 그리고 2번 구간 83,500원에서 82,500원입니다. 현재 지금 종가는 1번 구간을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이 금요일 시장에서 나와줬죠. 바닥을 찍고 돌파 후 재차 확인하고 지금 2번 구간을 향해서 지금 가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시장에서 또 어떤 얼마나 큰 변동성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월요일 시장 SK하이닉스 일단은 시가 형성 위치 어디서 먼저 형성이 되는지 위에서 일단은 형성, 그리고 가운데서 형성이 되면은 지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거나 날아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나타낼 것이고, 밑에서 형성이 된다면은 다시 한번 저항을 확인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1번 구간에 대해서. 자, 그리고 그 다음 신풍제약 보실 건데, 일단 신풍제약에서 보시는 것처럼도 지지와 저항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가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죠. 제가 끄어드린 선은 7,000원에서 6,750원이었어요. 신풍제약은 요 상한가 그리고 고점을 찍고 나서 하방이 나타날 때 제가 라이드 드렸어요. 아마 이 처음 닿은 캔들이 닿았을 때 제가 영상을 찍고 7,000원에서 6,750원이 일단은 지지가 확인돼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첫 번째 큰 반등이 나왔죠. 웬만한 큰 수익률이 나오고 두 번째 자리에서 또다시 나오고, 하지만은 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면은 이 라인은 계속해서 확인이 돼야 되는 라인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깊숙이 장대 음봉으로 꽂지만 다음날 또 한 번의 큰 반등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국알콜 같은 경우에도 이 위에 구간 무너지면서 그 다음 구간 내려오는 거 기다리면은 바로 직방으로 내려오니까는 일단은 여기서 다음날 반등이 나온 거죠. 그 다음 이제 시가 형성은 일단 봐야 됩니다. 일단 이게 무너졌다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무너지면서 일단 7,790원에서 7,660원이 일단 바닥이 확인이 되고 올라온 겁니다. 굳이 이런 구간에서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 위에 구간이 무너져 버리게 되니까 그 다음 구간으로 오고 내려와서 반등. 자, 몇 프로짜리가 나왔을까요? 16%짜리가 나왔습니다. 또다시 반등이. 자, 그리고 우리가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차트입니다. 정확히는 인버스 2X 2배짜리죠. 자, 인버스는 증시가 하락을 할수록 수익을 내는 그런 상품이죠. 일단 반대로 얘가 하락이 시작된다면은 증시는 어느 정도의 이런 반등을 들어갈 겁니다. 얘의 하락은 증시의 상승을 나타내기 때문이죠. 이게 지금 과연 우리 증시가 바닥을 잡았다고 생각하는 거랑 조금 역발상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인버스가 과연 고점을 잡았을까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얘가 고점을 잡았다면은 지금 똑같이 지지선들을 하나하나 이탈을 하면서 다시 내려와야 된다는 거죠. 일단 단기적인 지지 구간에 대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10,780원이에요. 그리고 10,710원입니다. 현재 이게 이탈한 10,530원에 종가가 끝났지만은 아직까지 얘가 저항으로 확인이 되는지는 지금 월요일 시장 한번 열려봐야 아는 거예요. 시가가 자 어디서 시작이 되는지가 중요하겠죠. 우리한테는 일단 시가가 밑에서 시작되고 인버스가 죽어버려야겠죠. 그리고 이게 1번 구간이 확실하게 무너진 게 맞다면 그 다음은 8,980원 그리고 8,780원 구간이 되는 겁니다. 자, 1번 구간 10,780원에서 10,710원, 그리고 2번 구간은 8,980원에서 8,780원이 되는 거죠. 지금 인버스의 흐름, 이것도 중요합니다. 혹시 인버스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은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반등이 어느 정도는 일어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몇 가지 종목들을 다시 한번 또 살펴봤습니다. 지금 내일 월요일 시장이 또 어떤 흐름이 나타날지 중요한 그런 하루입니다. 일단은 대부분의 종목들은 주봉의 캔들을 기준으로 걸림 구간에 걸려 있기 때문에 내일 주봉의 시가를 형성하는 구간의 위치가 일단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